안녕하십니까. 경안일보TV 뉴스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지난 팔 일 경북도립대학교에서 청년 대학생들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를 가졌습니다. 지역 내 청년 대학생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번에는 취업과 출산 등 지역 인구 정책에 대한 청년들의 요구를 들어봤습니다. 일부 연애 간섭에서는 이철우 지사와 성대모사 개그의 달인 안윤상 씨가 일일 고민 해결사로 나서 연애를 잘하는 방법과 가족의 의미 등의 고민에 대한 답변을 들어봤습니다. 또한 경상북도에서 추진하는 청년 일자리 사업과 미혼 남녀 커플 매칭, 그리고 작은 결혼식장 운영 등을 언급하며 경상북도만의 청년 희망사다리 강화 방안을 소개했습니다. 이 부 사 차 산업혁명시대 올인에서는 과학기술연합대학원 대학교 정한민 교수를 모시고 진행했습니다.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시대 인적자산인 청년들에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해가는 유연성을 강조하며 인구 구조와 직업군 변화에 대한 강의를 이어갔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경상북도의 미래인 우리 청년들과 함께 연애, 취업, 결혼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다며 이번 토크 콘서트에서 들은 청년들의 니즈를 지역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으로 만들어 도정에 반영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안일보TV 뉴스의 송민수였습니다.